안녕하세요. Sirchon입니다. 저는 출가 이후 행자 시절부터 몇 년간 초심자 시절에는 참선, 염불, 경전 등 기본적인 공부와 더불어 여러 고승들의 뼈저린 수행담과 가르침도 감명 깊게 읽어보곤 했었습니다. 수행이란 것이 잠시 하다가 그만두는 일이 아니라 일생을 두고 닦아가야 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러나 처음과는 달리 시간이 지나면서 절집 생활에 익숙해지면 타성에 젖어 초창기에 단단하던 마음은 풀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나중에 마음이 느슨해질 때마다 읽어봐야지 하며 두고두고 새기면 좋겠다고 여긴 가르침들을 이 노트에 적어 놓았던 것입니다. 그게 벌써 30년도 지났군요. 이미 마음이 느슨해진 지도 한참 되었지만 그동안 거의 열어보지 않았던 이 노트를 최근에 문득 생각이 나서 꺼내보았습니다. 그 중에서 티벳의 고승 게셰 사보가이파가 스스로 꾸짖는 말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지금 시점에 있어 저에게 필요한 점검인 것 같았습니다. 오늘은 게셰 사보가이파의 스스로 꾸짖는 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너 자신의 성품은 보잘것없으면서 높은 가르침을 바라고 있다. 남들은 향상시키고자 하면서도 너 자신은 향상시키지 않는다. 진리의 가르침은 남을 위해서나 설해진 것이지 너를 위해서 설해진 것이 아닌 양 행동한다. 남들은 가르침대로 행동하라고 역설하면서도 너 자신은 가르침대로 행동하지 않는다. 너는 한 걸음 나아갈 때마다 매번 더 크게 뒤로 물러나고 있다. 약속은 떠버리고 이행은 머뭇거린다. 마음속에서는 번뇌거리를 찾으면서 짐짓 번뇌에서 벗어나고 있는 양 꾸민다.
너의 허점을 남들이 볼까 두려워하면서 좋은 점만 보이기를 바라고 있다. 너를 괴롭히는 사람들을 바르게 인도할 생각은 하지 않고 너를 도와주는 사람들에게만 마음을 두고 있다. 너는 남을 돕는 것이 바로 자신을 돕는 것인 줄 모르고 있다. 너에게 닥쳐오는 괴로움과 해악이 도를 닦도록 이끄는 도우미임을 알지 못한다. 욕망과 운을 바라는 것이 도를 수행함에 조금도 보탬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보지 못한다. 남들에게서는 아주 작은 잘못까지도 찾아내면서 막상 너 자신에게서는 커다란 잘못도 알아채지 못한다. 남을 돕다가도 그에 대한 보답이 없으면 금방 멈춰버린다. 다른 수행자들이 사람들의 존경을 받는 꼴을 보지 못한다. 너 자신은 고고한 채 굴면서 남이 너를 꾸짖으면 언짢게 여긴다. 다른 사람들이 너의 장점을 알아주길 바라면서도 그들이 너의 단점을 못 보면 안도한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배우겠다고 다짐하고서도 거꾸로 세속의 일들을 익히고 있다. 현재와 미래의 꿈과 즐거움과 공덕행을 모두 일체 중생들의 이익을 위해 회향하겠다면서도 너 자신의 자아의식은 좀처럼 버리려 들지 않는다. 여전히 나쁜 것들을 좋아한다. 그것들이 파멸로 이끈다는 것을 잊은 채 말이다. 아직도 초점 없는 논쟁에 시간을 허비하고 있다. 허공에 누각을 짓지 말라. 가래만 남는다.